공격 다짐으로 전새얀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냈고요. 공윤희 선수와 지금 어, 신현경 선수가 교체가 됐습니다.
네, 수비를 강화합니다.
아마 이번 겨울 시즌에도 그 수비 한 자리에 대한 걱정을 감독은 많이 할 것 같아요.
아, 우수민 선수입니다.
가로막기 득점! 오늘 우수민 선수가 블로킹 두 개째예요.
그렇죠. 김종민 감독도 김종민 감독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우수민 선수의 플레이를 칭찬해주고 있거든요. 높게 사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인삼공사 때보다 기회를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또 이번 컵대회 눈에 띄면 시즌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정선아 선수와 같이 뛰기 때문에 이제 사이드 쪽보단 어, 직선 쪽에 또 공격이 많아질 텐데요.
네.
다시 한번 아, 블로킹 막히는데요.
좋아요. 블로킹 타임.
이번엔 가운데 쪽으로, 자, 반대편 페인트로 넘기지를 못하는 김세영.
아하. <laughs> 자, 리시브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을 했고 또 우수민 선수가 들어오면서 도로공사의 분위기가 급격하게 밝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그러니까 한 선수의 교체가 저렇게 경기 분위기를 바꿀 수 있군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오수민 선수 인삼공사에서 한국도로공사로 이번 시즌에 이제 교체, 에, 트레이드가 된 선수입니다. 다이빙 디그. 자, 찬스볼인데요. 조송화의 선택! 가운데 김세영 터치아웃.
아, 네. 자, 오늘 김세영 선수가 계속해서 짧게 짧게 공략을 하다가 지금은 타점을 잡아서 그대로 길게 가볍게 때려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보통 가운데 공격수들이 경기당 평균 한 열 점 정도 하면 굉장히 많은 득점을 하는 건데 김세영 선수도 이번 컵대회 경기당 평균 구 득점이에요.
아, 네, 맞습니다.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베테랑의 힘이 느껴지는 그런 플레이입니다. 십구 대 십육. 자, 커버됐죠? 오른쪽 길게 이동. 아, 역시 발로 득점을 만들 줄 아는 김나희 선수예요.
그렇죠. 네. 아하, 네. 어, 센터에서 중앙에서 뒤쪽으로 발이 빠른 선수 중에 제일 대표적인 선수가 김나희 선수가 아닌가 싶은데 그러면은 세터가 상대 블로킹을 속여주는 것도 있지만 김나희 선수는 본인의 발로 상대 블로킹들을 자유자재로 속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김세영 선수와 지금 호흡 그 크고 작고 빠르고 이제 움직일 수 있는 폭도도 많아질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네. 십칠 대 이십.
네. 정선아 선수도 지난 컵대회 라이징 스타로 보여준 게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많이 사용해줘도 괜찮고요.
오수민 선수의 서브. 십칠 대 이십. 자, 왼쪽에 강한 공격인데요.
자, 넘기죠.
자, 그대로 삼 단 넘겼고요. 이한별은 일찌감치 손을 들었습니다. 어디로 줍니까? 오른쪽 이동 공격. 다시 한번 살리고 있는 한국도로공사 블로킹 뜹니다. 강타!
아하, 자.
바깥쪽!
도로공사 입장에서 너무 아쉬운 플레이입니다. 지금 우수민 선수의 좋은 디그가 나왔고 지금 분위기상 하나 득점이 나주면 오늘 경기 일 세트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분위기였는데 자, 여기서 네.
바로 접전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여기서 우수민 선수의 리딩 수비 진짜 좋았거든요.
네.
자, 대각적으로 공격을 했는데
도로공사팀에서 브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김종민 감독의 비디오 판독, 블로킹 손에 맞고 나갔는지 맞지 않았는지를 묻는 비디오 판독입니다.
네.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조송화 선수의 손끝을 바라보면서 전새얀 선수가 뭐 의도적으로 좀 블락아웃을 시도했는데요.
그렇죠. 의도적인 플레이였습니다.
자, 이게 맞고 나갔는지 맞지 않았는지를 묻는 비디오 판독.
판독 결과 정심으로 판독되었습니다.
맞지 않고 나갔다고 그대로 인정이 됩니다.
아하. 살짝 일 센티미터만 내려와서도 <laughs> 맞았을 것 같은데 그대로 나갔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자, 지금 도로공사 입장에서는 이번 그 득점이 안 된 것은 좀 아쉽겠는데요.
네.
이십일 대 십칠. 박혜미. 자, 그리고 가운데로 잘라 들어왔는데요. 마지막 플레이를 남기지를 못하는 한국도로공사.
아하하. 두 명이 엮어서 플레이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속공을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도로공사에서 두 명이 정선아 선수를 빅킥을 뛰고 돌려도 흥국생명의 블로커는 그 타임차만 보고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한국도로공사 코트에 들어와 있는 선수들 나이를 얼핏 계산을 해봤더니요. 거의 뭐 이십 대 초반의 선수들이에요.
아, 맞습니다.
네.
젊습니다.
아주 젊은 선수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은 흥국생명 길게 뽑아줍니다.
어, 네. 영리한 득점입니다.
오늘 김나희 선수가 마음먹었네요.
그렇습니다. 뭐 시간차 공격도 있었고 뒤쪽 이동 공격도 있었고 지금은 완벽하게 스텝을 밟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빈 코스를 읽고 있었던 거죠.
김나희 선수도 성인 배구 십이 년째를 맞이를 하는 베테랑 선수. 자, 길게 뽑아내면서 득점을 만들었고요. 하혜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이십삼 대 십칠. 앞서고 있는 흥국생명. 리시브 흔들리죠. 서브 득점.
아하하, 네. 이전에 김종민 감독이 타임, 작전 타임을 해서 선수들에게 약간 강하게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강한 서브가 아닐 때 흔들리는 것에 지적을 해줬거든요.
네.
그러니까 너무 몸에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도 주저앉으면서 리시브를 하고 있죠.
강한 서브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위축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부드럽게 움직이지를 못했던 한국도로공사 선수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아, 포지션 폴트로 지금 자리가 바뀌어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네. 이번 컵대회부터 이제 태블릿 피씨를 활용해서 자리 위치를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이스코어 시스템, 또 아시아 연맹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스코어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게 이제 부심이나 주심이 확인이 가능하죠.
네. 이전까지는 에프아이브이비 그 e스코어 시스템을 좀 활용을 했었다면서요.
네, 그거보다는 좀 간편하고 간소화됐다고 합니다.
아, 그렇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간차 그대로 넘어온 볼. 조송화가 침착하게 볼을 타점을 살려줍니다만은 남기지를 못했습니다.
네, 네.
지금 기다리는 공격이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높은 공격을 하더라도 토스가 짧은지 긴지를 확인을 하고 본인이 발로 좀